야, yeah. 스파게티 맛있어요. 오늘 점심은 시금치 계란 우유 스파게티. 아, 코에다. 노노노노 코노. 노노노노노노 노. 노 해봐. 노노노노노노 no. 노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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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코, 코코막, 넣 어, 어, 너, 코, 아유또 입에 넣는다. 오, 에너 엄마가 그러니까 더 그러는 거지? 민 우리 맘만 먹으세요. 응. 냠냠냠. 옳지. 시금치 먹어보세요. 시금치.